안녕하십니까, 디노입니다. 네, 오늘 할 것은요, 어, 이번에 또 반짝이는 거, 네, 투명색 lele에서 나온 마이월드. 네, 그리고 번호랑 그런 건 다 똑같고요. 이번엔 거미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근데 이번엔 특별히 여기가 이렇게 돼 있고, 또 그리고 얘가 하얀색이네요. 네, 뭐 아무튼 저번이랑 이렇게 또 종류들은 다 똑같은 거 아시면 되고요. 못 보신 분은 이 전, 전편 한번 보시고서 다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 근데 제가 알고 보니까, 음, 여기가 신기하네요. 근데 분명히 여기는 하얀색인데 이거는 검정색이에요. 근데 그리고 제가 요즘 제가 거미를 하나 있는데 분수 모양 걸로 그게 있는데요. 그게 제 거가 다, 다 분실됐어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또 되찾는 겸에 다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도 많이 구입하시고요. 네, 그리고 한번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선은 제가 옛날에 거미조립은 다 해봐가지고 다 압니다. 우선 이 머리에다가 음, 어, 여기다가 이렇게 끼워주신 다음에 음, 맞다. 그, 그래도 거의 다 까먹기는 마찬가지네요. 우선은 네, 여러분도 어, 원숭이가 나무에서 떨어지듯 여러분도 너무 잘한다고 잘난 척 하다간 큰 코 다쳐요. 네, 그러니까 저처럼 그렇게 잘난 척만 하시지 마시고 다시 한, 만약에 뭔가 틀린 점이 있으면 다시 한 번만 더 해보시, 해보세요. 네, 그리고 아무튼 네, 그런 얘기가, 그런 얘기 할 때가 아니죠. 네, 뭐 아무튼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옆에다가 우선, 어이구, 어이구, 잠시만요. 어이구, 네, 됐습니다. 우선은 또 이렇게 십자가 모양을 또 뭐 이렇게 뭐 이런 모양이 있어요. 그거를 아까 전에 여기 맨 처음에 했던 데다가 끼워주시고 그 뒤에다가는 또 이제 여러분, 어, 이거 있죠? 이렇게 뭐 이렇게 위에는 막힌 거, 아이고 아니구나. 이거 아무튼 이게 있는데요. 이거를 여기다가 빠져나가지 않게 잘 해주시고요. 또 이제 팔까지 해주면 완성이겠죠? 또 우선은 당연한 듯이 이거 두 개를 합쳐가지고 네 개를 만들어줍니다. 또 그렇다고 이걸 전부 다 합친, 합칠 건 아니고요. 또 이거 두 개씩 두 개씩 또 그렇게 하려고요. 한 팔에 두 개씩. 아이고, 거미다리가 여덟 다리, 여덟 다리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하려고요. 네, 그리고 우선은 이렇게 생긴 거에다가 여기 한쪽에다가 이렇게 끼워주시고 한쪽에다가 집게 모양을 끼워주신 다음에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네, 그리고 두 개는, 아이고, 두 개는 이렇게 해주셨으면 반대, 이번엔 반대쪽으로 해주세요. 이번엔 왼쪽에 집게 손이 있게. 아이고, 이번에 이거 끼운 다음에, 아이고, 음, 네, 잠깐만요. 뭔가 잘못된 느낌인데. 여기 뭔가 한 개가 더 있어요. 음, 어, 아, 잘못했다. 어, 잘못했어요. 네, 여러분, 잘못했습니다. 아이고. 어, 네, 그니까 제 말대로, 네, 여러분, 그렇게, 여러분도 그렇게 잘난 척만 하시면 안 돼요. 네, 그러다가 진짜 큰 코 다쳤어요. 왜냐면 여기 세 개짜리도 끼워야 되는데. 아이고, 네, 아무튼 이제 다 완성이 됐으니까, 이제 이것들만 다 조립하면 끝입니다. 아이고. 네, 제가, 제가 디노티비 계정을 언제까지 찍을지는 저도 잘 몰라요. 근데 제가 최소한은, 최소한은 제가 군대 가기 전까지는 찍어보려고 해요. 아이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거미가 다 완성됐고요. 음, 그런 다음에 이제, 네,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받침대까지 해주시면 좋은데, 어, 우선은 저도 한번 만들어보고, 그러보고 분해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한 다음에, 거미 소환! 잉, 나는 거미 로봇이다. 나는 거미 로봇이다. 근데 제가 이걸 잠깐 정지했다가 해가지고, 네, 진짜 그렇게 보이는 분들도 좀 있으실 것 같아요. 네, 뭐 아무튼 이런 제품이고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